이번 순서는 올 시즌 정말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죠. 매주 목요일마다 강재훈 기자가 취재한 내용을 전해드리는 강 기자의 썰 라이브. 네, 썰 라이브 대망의 첫 시간입니다.
야, 기대됩니다. 아, 이전에 이 김도환 기자가 이 상암동 썰라브로 굉장히 유명했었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썰을 풀다가 많은 이야기를 꺼냈고 결국은 <laughs> DM 혹은 이메일로 욕을 한 바가지 드셨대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너무 좀 지쳤어요. 네. <laughs> 네.
어떻게 강 기자님은 이러에 대한 이런 걱정을 좀 안 하시고 바로 썰 푸실 생각이신가요?
일단은 김도환 기자가 바로 제 옆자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옆자리 지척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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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그런 고충을 얘기한 적이 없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런 고충을 얘기를 미리 들었다면 제가 섰을까 좀 <laughs> 고민을 좀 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김도환 기자가 그 어찌됐건 뭐 그런 욕을 먹었다는 거는 그만큼 열심히 취재를 했다라는 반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맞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워낙 김도환 기자가 잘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뭐 잘 이어받아서
네.
네.
좀 열심히 하겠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고, 왜냐하면 이제 김도환 기자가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잘했고 그대로 그만큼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럼 정말, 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면 정말 이제 김 기자의 물어보썰과 강 기자의 썰라이브 그냥 한마디로 딱 표현해서 이렇게 좀 다르다. 한마디만 해주시죠.
찰죠?
네.
좀 어려운 질문인데 간단히 한마디로 하면 다르지 않다.
네. <laughs> 다르지 않다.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 드라마에 보면 이렇게 점 하나 찍고 다시 돌아오는 <laughs> 그런 거 있었잖아요.
아, 네. 네네네.
어찌됐건 왜냐하면 제목도 보면 물어보 썰인데 저는 썰 라이브란 말이에요.
네.
썰이 앞으로 이동했거든요.
네. 아.
어찌됐건 이 썰을 뭐 열심히 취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소설, 그러니까 그 뇌피셜이 아니고 이 정설로 만들도록 그 많이 취재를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정설 독한 썰 라이브. 자, 그러면 <laughs> 강썰라.
네.
네. 첫 번째 취재 내용부터 전해주시죠.
네. 일단 그 WBC 이후에 이제 돌아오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인데요.
아, WBC요? 저 또 아픈 기억 있는데. <laughs> 네.
현장에서 목 쉬면서 그렇게 외쳤는데.
네. 또 아픈 얘기인가요?
일단 아픈 얘기 아니고 좋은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일단 돌아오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니까요.
네.
일단 LG 고우석 선수 복귀 시점에 대해서 관심 있는 팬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제가 며칠 전에 그 구단 측이랑 통화를 했을 때 구단에서 얘기했던 게 고우석의 어깨 통증이 없어졌다.
네네.
그래서 투구 때 통증이 없기 때문에 조만간 복귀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빠르면 이번 주 평일 그리고 뭐 아니면 주말, 이번 주 주말 정도에 복귀할 거란 얘기를 들었는데 다시 좀 상황이 바뀐 게 복귀가 일주일 정도 연기됐다.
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주말 그 두산전이죠. 두산과의 두산전에 아마 복귀할 것 같다라는 지금 발표를 했고요.
네.
제가 오늘 점심 정도에 그 고우석 선수랑 직접 통화를 했어요.
아, 그래요?
통화를 했는데 아무래도 좀 이 날씨가 좀 굳어가지고 그 재활 단계가 좀 늦어지고 있는 것 같다.
네.
뭐 그런 얘기를 좀 간단히 하더라고요.
네, 이 고우석 선수가 이제 다음 주쯤 돌아온다고 하니까 그냥 염경엽 감독이 굉장히 기뻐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우리 염경엽 위원님으로 모셨었잖아요.
네.
이 첫날 경기에서 많은 점수차를 좀 패하면서 쓰러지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laughs> 오히려 좀 영 감독님은 좀 튼튼하시고 건강하시고 고우석 선수가 돌아온다고 하니까 일단 좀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LG 트윈스 팬들은 사실 고우석 선수 하루빨리 지금 돌아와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자, 이번 주 원래 홈 경기에 복귀한다고 했었잖아요.
네.
조금 미뤄진 거예요?
네.
네.
아무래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겠다 뭐 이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네네.
어찌됐건 선발 투수처럼 어떤 그 간격을 뭐 좀 신경 써야 되는 선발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예 빨리 복귀를 해가지고 팀과 합류해서 거기서 몸을 체크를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아주 여유 있게 좀 더 하는 방법이 있는데 후자를 선택한 것 같고 그만큼 염경엽 감독이 기존에 있는 투수들에 대한 믿음 혹은 육성 이런 거에 뭐 방점을 뒀다라는 얘기도 되고요.
네네. 네. 네. 네.
뭐 그래서 무리시키지 않고 시즌이 길기 때문에 충분하게 회복한 상태에서 아마 올리려고 하는 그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일단 고우석 선수 돌아온다고 하니까 LG 팬들은 굉장히 좀 설레실 것 같고 일단 WBC 뭐 이야기로 저희가 이렇게 썰을 시작을 했는데 WBC가 이미 지금 지나간 얘기긴 합니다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이 WBC도 그렇고 이제 국제 무대 앞으로 좀 큰 대회들이 좀 계속 펼쳐질 텐데 제대로 된 좀 반성과 좀 대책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어떤 대책이 좀 마련됐는지도 궁금하네요.
아무래도 뭐 좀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여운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선수들, 대표팀 선수들 본인이 가장 아마 좀 분할 테고 가슴이 아플 테고 뭐
네네.
네.
그것과 동시에 뭐 야구인들께서도 이제 이런 이번에 그 심각성을 뭐 인지를 잘해서 이런 같은 실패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지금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지난달 16일이죠. 그때 이제 KBO와 10개 구단 실행위원회에서 리그의 경기력과 대표팀의 경쟁력 향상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서 발표하겠다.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실행위 자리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 제가 좀 단장님들에게 전화를 좀 돌려봤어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 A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뭐 아마추어 야구 활성화 방안이 중요할 것이고 그 외에 대표팀 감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전임 감독제를 회귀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처럼 현역 감독을 유지할 것인가, 그렇다면 유지한다면 어떤 기준을 할 것인가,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음. 음. 네.
뭐 다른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사무라이 재팬처럼 어떤 대표팀에 대한 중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속 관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나왔고, 뭐 국제통이라고 하는 어떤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뭐 유소년, 청소년 시절부터 국제대회에 많이 참가시켜야 된다, 국제 경쟁력을 길러야 된다, 이런 좋은 말씀도 하셨고요.
어. 네. 음. 네네.
또 다른 단장님의 얘기는 뭐냐면 어떤 실행위에서 나온 얘기는 아닌데 허구연 총재께서 야구인 출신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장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남해안 교육리그 얘기를 꺼내셨대요. 그 구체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매년 10월 달에 일본에서 미야자키 캠프가 열리거든요.
아, 시즌이 끝나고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프로팀 선수들도 참가하고 일본 팀 선수들과 교류전을 가지는데 그거를 본받아서 그 뭐 통영이나 남해 같은 따뜻한 지역에 뭐 호주나 대만, 뭐 중국 팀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음. 음. 어. 어.
종합해 보면 이런 단장님들의 의견을 많이 취합을 해서
네.
네.
KBO가 장기적인 로드맵 초안을 조만간 낼 것이고 그 시점은 아마 상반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렇게 내고 그래서 피드백을 받아서 계속 발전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텐데 과연 이제 KBO가 내는 그 어떤 로드맵의 초안이 어떤 결론일지가 좀 관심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사실 이게 너무 단기적인 지금 이제 어떤 성적들이 안 나오고 WBC 실패로 인한 뭐 단기적인 대책보다는 정말 좀 중장기적인 진짜 아마추어 야구부터 해서 프로야구까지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좀 이번 기회에 진짜 좀 많은 것들이 공론화되면서 좋은 어떤 뾰족한 네, 방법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뭐 우리나라도 그 사무라이 재팬을 넘을 수 있는 좀 굵직한 좀 문구 그 박철호 해설위원이 <laughs> 얘기 많이 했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 네. 충무공 정신, 이게 이제 뭐 일본 야구는 사무라이 정신이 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 야구는 충무공 정신이 있다.
충무공 코리아.
네.
네, 이런 거.
뭐 근데 이제 그런 것들도 어떤 상징적인 의미도 있겠고 또 선수들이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이런 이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또 이러한 문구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KBO도 사실 이제 좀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게 또 있습니다. 사실 중장기적인 대책 말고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자, 당장 이제 9월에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있어요.
네.
항저우 아시안 게임. 최근 이제 중계를 보면은 사실 류중일 감독이 지금 프로야구 경기장에 상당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뭐 어떻게 된 거죠? 네.
이제 류중일 감독이 본격적으로 아시안 게임을 위한 선수들 옥석 가리기에 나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구체적으로 류중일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현장에 많이 다니시고 있는데 3월부터 공식적으로 활동을 재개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난해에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 공모로 류중일 감독이 그 아시안 게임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이 됐는데 이후에 5월 달에 대회가 연기됐단 말이에요.
어. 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KBO와의 수당 계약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 말인즉슨 활동이 멈췄다라는 건데 다시 재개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수당이 다시 나간다는 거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그 KBO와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가 감독 류중일 감독의 유임이다라는 걸 확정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네. 음. 네네. 네.
그리고 지금 조범현 WBC 기술위원장이거든요.
네.
그 조범현 위원장의 계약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계약이 만료가 됐고 아마 KBO 얘기 입장으로는 아마 4월 중순에 조만간 새로 이제 조만간 기술위원장이 새로 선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만료가 됐고요. 네. 그럼 조만간 나오겠네요. 네. 음.
야구인 총재인 이 허구연 총재의 의중이 아마 많이 반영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음.
말씀하신 대로 가장 중요한 건 앞으로 이제 선수 선정이거든요.
네.
네네.
이 아시안 게임 선수 선정 같은 경우에는 KBO 기술위원회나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경기력 향상위원회가 머리를 맞대고 결정을 합니다.
아, 네네.
그렇지만 어찌됐건 뭐 KBO 기술위원장과 아마 감독의 의중이 많이 반영이 되겠죠.
음. 네.
근데 원칙을 지난해에 대회가 연기되기 전에 사실 원칙을 몇 가지를 정했어요.
그렇죠. 뭐 나이도 있었고요. 네.
예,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24세 이하, 그리고 와일드카드 3명 포함해서 팀당 최대 3명,
그렇죠. 최대 3명 또 최소 1명.
최소 1명 이상.
네, 이런 게 있었죠.
예. 네.
네, 네.
그리고 팀은 결정이 되면 무조건 협조한다.
네. 무조건, 예, 협조하는 걸로.
이런 차출에 응한다라는 원칙이 세워졌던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런데 이제 유중일 감독으로서는 좀 골치가 아픈 게 뭐냐면 궁극적으로 리그가 이제 중단이 되는 게 아니고 진행이 되죠.
네네. 아니죠.
그리고 또 경기 결과에 따라 금메달을 따면 이제 병역 특례가 달려 있기 때문에 성적도 내야 되고 팀당 형평성도 맞춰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고르게 풀어야 되는 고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운 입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음. 어. 음. 네네네. 음. 음. 네.
구체적으로 와일드카드를 지금 3장을 합의를 했는데
네.
네.
과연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이게 상당히 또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딱 10개 구단 현재 포수를 보면 사실 젊은 선수가 딱히 떠오르진 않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24세 이하로는 주전 포수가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네.
와일드카드 한 자리는 포수가 유력한 것 같고 그럼 나머지 2장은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음.
요게 또 골치 아픈 문제가 되겠죠.
야.
뭐 사실 오늘 같이 이제 젊은 투수들이 잘 던져준다면 사실 걱정이 없을 텐데 아무래도 이게 정말 단기전의 성격을 띠다 보니까 확실하게 경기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떤 선발 투수 쪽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거기다 좀 나이 제한이 좀 바뀔 수도 있습니까? 지금 그런 부분도 이 국제대회 성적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원칙은 사실 그 단장님들이랑 여러 단장님이랑 통화를 해보면 중론은 원칙은 세웠으니까 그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아마 중론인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도쿄올림픽 때 성적이 좋지 않았고 가장 최근에 이제 WBC까지 참패 이런 좋지 않은 성적이 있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묘한 변수가 되지 않을까.
음. 네. 음. 네네. 사실 그 24세와 25세에 걸려 있는 선수들이 상당히 좀 좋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은근히 좀 있다면서요.
네, 뭐 대표적으로 이정후 선수도 그렇고요. 네.
야, 나이 제한에 대한 것도 좀 생각을 좀 해볼 수도 있겠네요.
음.
당장 어떤 원칙을 바꾼다기보다는 이 WBC의 부진 때문에 좀 국제대회의 성적을 내보자 이런 의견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뭐 이제 새로운 기술위원장이 오셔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의견이 모아질지 모르겠는데 구체적으로 뭐 최강 전력 드림팀을 꾸려보자.
어. 네. 음.
아시안 게임이지만. 그리고 아니면 3년 뒤에 WBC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때를 겨냥해서 젊은 투수들, 젊은 선수들 위주로만 꾸려보자.
네.
와일드카드 없이.
음.
그리고 뭐 지금 합의한 대로 뭐 WBC 3장 3명 포함해서 그대로 가자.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예, 그렇죠.
와일드 카드요. 네네. 네.
현행대로 그 여러 가지 안을 놓고 기술위원장과 기술위원들 그리고 감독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아마 귀추가 주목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자, 그리고 강 기자의 썰라이브, 예, 강 기자의 썰라이브 마지막 소식이 지금 추신수 선수 이야기로 마지막 소식을 장식할 것 같은데요.
네. 추신수 선수 잘 치고 있던데요?
예, 잘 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해명 얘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더 잘했으면 하는 바람.
네.
아, 네.
네, 를 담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지난해 겨울에 이제 추신수 선수의 발언이 좀 많이 논란이 됐고 많은 팬들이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
아, 네.
근데 해명을 깔끔한 해명이 없었다라는 좀 얘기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백그라운드 체크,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추신수 선수가 지난 1월 달이죠. 그 미국 댈러스 지역 한인 라디오 방송에 나와가지고 했던 발언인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뭐 대표팀 세대 교체 그리고 안우진 선수에 대한 용서 발언이 좀 논란이 됐던 것
네.
어.
같아요. 그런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 뭐 과거에도 여러 차례 지인이 있기 때문에 이제 출연했던 텍사스 지역이니까 그런 라디오 방송이고 추신수 선수도 추신수 선수의 에이전트도 잘 몰랐다, 스케줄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조율이 되지 않고 이제 편한 마음에 나갔던 그렇게 편한 마음으로 얘기를 한 건데 문제는 이제 발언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내에 알려지면서 좀 비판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냥 편한 마음으로 편하게 얘기한 거네요. 네. 음. 뭐, 그렇죠.
근데 이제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선수 본인도. 근데 이제 WBC 같은 큰 대회도 있고 말을 할수록 좀 더 꼬일 것 같기도 하고 이슈를 더 양산하지 말자라는 주변에 좀 적극적인 만류가 있었기 때문에 좀 그 타이밍을 첫 번째 타이밍을 놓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스프링 캠프 시작, 개인적으로는 그 스프링 캠프 시작됐을 때 하고 들어가면 좋지 않았을까, 제일 깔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이제 스프링 캠프 이제 SSG는 미국 플로리다에 스프링 캠프를 차렸거든요.
네네네네. 네. 시작 때. 네. 음. 네네. 네.
그 스프링 캠프가 차려진 다음에 구단 측에서는 아무래도 이걸 좀 털고 가자라는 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도 홍보 라인 쪽에서 이제 선수를 좀 설득을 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대부분의 언론들이 그 취재진들이 이제 그 대표팀 꾸려지는 반대쪽 서부 쪽에 있는 애리조나로 갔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자연스럽게 그 담당 기자들이 이제 플로리다로 좀 간 것 같아요.
네.
그 상황에서 이제 홍보 라인 쪽에서는 이 그 입장, 추신수 선수의 입장 발표를 할 기회를 좀 의사사진을 하는 와중이었는데 이제 많이 마치 그게 확정된 것처럼 기사가 나갔거든요.
네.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그게 좀 잘못된 기사다, 이제 정정 보도를 좀 내려달라라는 그런 의견 요구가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화들짝 놀라서 그 입장문 발표가 좀 무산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게 좀 물론 일이 꼬인 거죠.
음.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타이밍도 놓쳤고 그런 해프닝도 좀 있으면서 결국은 계속 말할 그 타이밍을 많이 놓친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거든요.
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추신수 선수가 올 시즌에 그 몇 명 남지 않은 최고령 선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국내 복귀해서 많은 좋은 활약도 했고 발언을 통해서 인프라도 많이 좋아진 것도 사실이니까 어느 좋은 기회 시점을 가지고 이런 논란을 좀 털어버릴 수 있는 입장 발표를 좀 명확히 하고 올 시즌에도 좋은 활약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좀 담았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예, 좋습니다. 야, 근데 확실히 물어보소라고는 좀 분위기가 달라요.
네. 분위기 다른데요? 네.
네, 확실히 좀 어떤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강재훈 기자, 네, 이번 주 취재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